저탄수, 저지방. 요즘 다 이것만 하면 건강해진다고요? 진짜. 심장은 그렇게 안 지켜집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충격적인 자료를 하나 봤는데요. 그럼 대체 심장은 뭘로 지킬까요? 지금부터 딱 3분 들으면 건강 수명 10년 늘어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탄수화물 지방만 줄여서 건강해지긴커녕. 오히려 심장은 점점 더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혈관 속 염증, 혈압, 콜레스테롤 이게 관리가 안 되면 아무리 빼빼 마른 사람도 갑자기 심장병. 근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오메가3 통곡물, 채소가일 그리고 의사들이 극찬하는 DASH. 식단 지중해식 MIND 식단 이름은 복잡해 보이지만 방법은 진짜 쉬워요 제가 지금부터 핵심 꿀팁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바로 할수 있는 심장 지키는 세가지 행동 주 2회 연어 고등어 먹기 잡곡 밥 채소 과일 더 많이 담기 올리브유로 기름 바꾸기 견과류 한줌 먹기 딱 이거만 해도 여러분 심장은 THANKYU 하고 춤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지금 시작해야 늦지 않습니다 이거 진짜 무료로 할수 있는 최고의 건강 보험이에요 오늘 저녁 식사부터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심장이 평생 고마워할 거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친구한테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시면 다음에 더 충격적인 건강 비법 바로 알려드릴게요.